자, 안녕하세요, 조입니다. 오늘은 삭제되었다가 다시 돌아온 쇼다운 무인도 침략 맵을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요거죠. 이게 옛날에 나름 인기 있는 쇼다운 맵 중 하나였거든요. 근데 이게 브롤스타즈가 맵을 맨날 몰래 지운다 해야 되나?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몰래 슬쩍 지워가지고 사라진지도 몰라. 그 이 맵도 약간 그런 맵이었는데 맵을 다시 만들기가 좀 귀찮았나 본지 다시 출시를 했습니다. 뭐 그렇게 재밌게 하진 않았는데 그냥 뭔가 옛날에 했던 맵이 나오니까 반갑긴 하네. 요거는 타라로 먼저 해보자. 오, 타라진. 같은 동네 친구죠? <laughs> 생긴 것만 봤을 때는. 그래서 한번 써주고. 다 없네? 다 어디 갔냐 얘들? 다들 어디서 뭐하고 사니? 이때쯤 한 번 더. <laughs> 아니야, 아무도 없잖아. 아니, 어디서 싸우고 있는 거야? 지금 선 한 바퀴 삥 돌고 있는데 우리 빼고 지금 놀고 있네?
Nope.
<laughs> 아니, 지금 다들 어딨어? 이제 한 바퀴 다 돌았거든요? 어, 저기 있나 보다. 오, 아니 뭐 한 바퀴 도니까 쇼다운이네? <laughs> 이거 뭐야. 저 나머지 한 명 딱 봐도 파워큐브 많이 먹었을 것 같은데? 어, 그쵸? 열한 개나 먹었죠? 어, 그럼 잘하면은 저거.
Nope.
어우, 씨. 아, 잡긴 잡았는데 열다섯 개짜리 젤리. 그냥 뭐 포기해라. 근데 거리 조절 잘하면 이길 수 있긴 한데 그건 아니, 아니다. <laughs> 어, 파워큐브가 깡패네. 어, 어쨌든 뭐 섬 한 바퀴 도니까 이 등. 바로 가져서 잡고 잡아주고. 어, 좋았고. 어, 얘 뭐하냐? 기분 나쁜데? 아, 너무 내절했다. 니타가 정리해주겠지? 안돼, 안돼 보이네. 프랭크가 좀 깡패긴 하네. 너무 신나서 들어갔다가 죽어버렸는데. 오, 좋아. 이거 보호막 받은 상태로 얘 빨리 잡아줘. 얘 뒤에 숨어. <laughs> 곰탱이 쉴드. 아, 나이스. 이거, 야, 이거 니타가 내 리스폰 위치를 잘 정해줬다. 어디 갔어 얘? 여기 있다. 어, 잡아주고. 야, 이번 판이, 이번 판 진짜 일 등 각이다. 이번 판 일 등 해야 돼. 백일곱 개. <laughs> 아, 눈치 오지게 보고 있죠? 일단 선빵.
오케이. 아, 나이스. 선방 좋았다. <laughs> 눈치 보다가 이거 먼저 싸움 거니까 씨, 엘프리모 바로 들어오는 거 봐. 하면서 팔 비트 바로 잡아주고 깔끔하죠. 여기 있는 상자는 먹기 좀 무섭긴 하다. 콜트가 근접 순간 폭딜이 센 건 아니라서 그 사이드에 있는 상자만 먹어주면서 어, 도망가는구만. 콜트가 가재 생기고 나서 상자 싸움이 좋아졌어. 이렇게 잡아주고 보가 있는데 이쪽을 뭉치겠지. 그 다음 이쪽이겠지. 그아, 나이스. 오, 에임 좀 좋은데나 오늘? 일단 출발은 좋고 역시 내가 좋아하는 걸 해야 돼. 좋아하는 brawler를 해야 게임이 재밌어. 이렇게 잡아주고 바로 셸리까지 잡아주고. 요, 좋았고. 거의 이번 판 애들 내가 다 잡는데? 숲속의 셀리, 이거 숲 속에 숨어있는 셀리만 조심하면은 일 등이다. 어, 저기 <laughs> 뭔가 살짝 보였는데? 여기다. 아, 딱 걸렸죠? 바로 가젯으로 이쪽. 오. 와, 이번 판 에임 너무 좋은데? 그 다음에 셀리가 바로 이쪽. 바로 이어서 재키까지. 아, 이번 판 킬 몇 개 했지? 진짜 많이 한 것 같은데? 아무튼 콜트 좋았고. 근데 에드거 하기에 그렇게 좋은 맵은 아니거든요? 셀리가 많아가지고. 에드거의 또 하드 카운터가 셀리이기 때문에 셀리만 잘 피한다면은 이런 크로 같은 친구는 그냥 바로 삭제. 겁나 세죠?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셀리는 못 이기지만 일단 이런 애들은 그냥 가서 잡아버리고 바로 가제 틀어주고 타라 일로와. 이렇게 잡고 바로 뒤로 빠져. 와, 나이스 나이스. 와, 와, 진짜 근데 에드거가 재장전 속도가 빠른 것도 장점이긴 하다. 웬만한 brawler들이었으면은 방금 메모가 없었을 텐데. 에라 모르겠다. 어우, 야, 두 번 튕기는 거 뭐냐? 아우, 잘 구른다 쟤. <laughs> 아이씨. 아, 이거, 이거, 아, 이걸 살아가네? 이번엔 잡는다. 아, 야, 왜 이렇게 잘, 야, 왜 이렇게 잘, 잘 굴러 쟤? 자꾸 두 번 튕겨버리네? 아오, 씨. 이번엔 잡는다. 이렇게 잡고. 셸리인데, 셸리 이거 거리 조절 잘해야 되거든요? 파워큐브 차이가 많이 나도 싸움 붙으면 질 것 같아. 어떻게 싸워야 될까, 얘를?
이쪽으로 받고. 어, 이기는구나. <laughs> 나이스. 아니, 방금 셸리 궁 있었으면 잡, 잡혔다. 어, 역시 에드거 좋아요. 어우, 여기 있네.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양 안돼. 야, 잠만 저거. 어, 일단 <laughs> 밀쳐버리고. 어, 잘하면 잡겠는데? 어, <laughs> 잡아버렸죠? 개꿀? 얜 뭐야? 이 자식이 어디서 바로 가버려. 평타궁 좋았고. 비비도 은근 할만한데? 바로 달려가서 빠따지 빠따지. <laughs> 어, 강력합니다. 저기에 보가 있는데 바로 한번 따라가 볼게요. 쪽 뒤쪽으로 가가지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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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들켰다. 그래도 구석으로 몰아가지고 때려주면은 오케이, 좋았고. 아, 근데 부시 싸움은 별로 안 좋고 저런 애들 잡아야 돼. 어, 미스터피 같은 만만한 애들. <laughs> 만만한 애들가 따라가가지고 잡아버려. 오케이. 아, 진짜 만만하죠 근데 비비한테. 얘도 좀 만만한데? 오케이, 콤보 좋았고. 근데 저놈이 먹네? 이 자식이 남의 거를 어 먹어 그냥. <laughs> 아, 기분 나쁘네. 와, 이모티콘까지. 아이고, 잘됐다. 잡혀라 잡혀라. 나이스. 아, 모, 모티스 잘했다. <laughs> 오케이. 인성질 참격 좋았고. 셸리 셸리면은 거리 조절만 잘하면은 여기만 하거든요. 그 맞춰주고, 그래서 맞춰주고 궁 날려주고. 오, <laughs> 나이스. <laughs> 역시 비비궁은 생각 없이 날려야 돼. 물론 약간 방금은 조준한 거긴 한데 솔직히 뒤에 맞아가지고 다시 돌아올 줄 몰랐다. 네, 좋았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추억의 맵이죠. 무인도 침략 맵을 해봤습니다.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긴 하네. 그래서 아무튼 이번 영상은 끝.